많은 분들이 저보고 포기하지 말라고 하시는데 전 더 이상 포기할 것이 없습니다. 뭐 제가 진짜로 할 수 있는 게 없어요, 이제. 제가 알고 있는 사실 관련돼서는 그냥 제가 아는 것들을 다 증언했고, 많은 전문가분들이랑 언론사분들 도움 받아서 증거자료를 많이 수집할 수 있었고, 또 그런 것들이 언론에 공개돼서 많은 분들이 조금이라도 더 진실을 알게 될 수 있으셨고, 저같이 어, 추악한 놈이 이때까지 누릴 거 다 누리고 살다가 참 마약도 하고 자살 시도도 하고 정신이 맛이 가가지고 지금 이러고 있다고 이제 생각도 하실 수 있는데, 전 진짜 더 이상 제가 뭘 할 수 있는지 잘 모르겠어요. 그냥 어, 저희 가족 때문에 이제 피해받으신 어르신분들이랑 피해자분들 제가 가서 계속 사과드리고 마음 풀어드리고 어, 그런 거? 그리고 어디에든 쓰일 수 있다면 그런데 쓰임을 받고 싶고요. 그런데 안타깝게도 비자금 관련돼서는 제가 아는 게 이게 전부입니다. 진짜 아는 게 이게 전부예요. 제 재산도 숨기는 거 없어요, 여러분, 이제. 진짜로 저는 숨기는 재산 없습니다. 저는 숨기는 재산 없어요, 여러분.
믿어주세요. 하... 앞으로 숨길 의향도 없고 진짜로 자유롭고 싶어요. 어렸을 때부터 제 주변 모든 사람들이 너 가족 숨기는 돈 많다고, 너도 돈 많다고, 왜 없는 척 하냐고 해서 항상 의심받고 사람들이 목적성 이씨 저한테 다가오고 없는 거 알고 떠나가고 사람들한테 욕도 많이 먹고 했는데 이제는 진짜로 받고 싶지도 않고 받을 수도 없고 없습니다. 능력도 없고요. 정신도 마탱이 같고요. 정신병자에 가족도 이제 없어요.
이제 앞으로, 앞으로.
아유, 콧물이 이렇게 나오지. 그, 저를 통해서 많은 분들이 마음의 위안을 받으셨으면 좋겠어요. 일단 제 할아버지를 지지하는 분들은 제가 고통 속에 죽지 못해 살아간다는 걸 보면서 행복하게 웃으셨으면 좋겠고, 저의 할아버지를 미워하시던 분들은 그 사람의 가족, 그 사람의 가족인 제가, 피가 흐르는 제가 고통받는 걸 보면서 마음에 있는 한이 조금이라도 풀리셨으면 좋겠습니다.
악플을 다시는 분들도 성취감을 느끼고 행복하셨으면 좋겠어요. 이 사회에서 외면받는 분들도 저를 보면서 아, 방관하던 사람은 이렇게 죄를 받는구나. 세상은, 하나님은 공의로 세상을 다스리시는구나 하면서 행복을 느끼셨으면 좋겠습니다. 다 행복하세요. 안녕히 주무세요, 여러분. 행복한 꿈 꾸세요. 행복한 주말이 왔습니다. 사랑하는 사람들과 소중한 시간 보내세요. 굿나잇입니다. 굿나잇. 하나님의 사랑 많이 받으세요.